안녕하세요. <laughs> 주정애의 시에 물들다 주정애입니다. 오늘은 친구가 생일이에요. 절친 <laughs> 생일이어서 오늘 광안리가 내려다 보이는 바닷가 너무 분위기 있는 곳에 지금 밥을 먹으러 왔거든요. 친구 생일 축하해.
고마워.
<laughs> 오늘 케이크를 준비를 못 해가지고 조금 그렇긴 한데 오늘 파스타와 그다음에 스테이크, 샐러드 이렇게 해서 음료와 같이 먹으려고 하는데 먹자.
음, 스테이크. 응, 잘 먹을게.
<laughs> 요즘 잘 지내나 어떻노?
잘 있지.
별일 없어?
별일 없어. 고맙다.
어,
생일 기억해주고.
생일이 내일이에요, 내일.
<laughs>
근데 미리 또 오늘 워낙 또 바빠가지고 시간이 또 안 나는데 요즘 많이 바쁘지?
음, 딸내미 결혼시킨다고?
음, 둘째 딸내미가 결혼하는데 준비는 잘 돼가고 있어?
뭐, 지그들이 다 알아서 하지만, 이제 점점 다가오니까 좀 부담이 가네.
음, 음, 어, 그렇지. 그러면 지금 준비는 다 했고,
준비 다 했어.
한복은 따로 큰애가 입었던 거 그대로 입은 거지.
큰애가 입던 거 그대로. <laughs>
아, 그렇구나. 그러면 이제 그 차를 대절하거나 김해에 산다, 김해.
음, 음.
차를 대절하거나 그렇진 않네.
그러진 않고, 여기서 한 부산에서 30분 거리이기 때문에 또 지하철 바로 옆이어가지고.
음, 음, 음. 차를 대절하면 안 될까? 나 차에서 또 한번 <laughs> 추억이 흠뻑 젖어. <laughs> 그걸 한번 하면 안 될까? <laughs> 가까이서 하는구나.
<laughs> 12시.
12시? 3월 8일이라 그지. 그 사람들에게 청첩장 이런 거 다 줬네.
음. 이제 뭐, 알릴 때 다 알리고, 교회도 알리고,
어, 어, 어. 내가 그날은 필히 연차를 내서 가도록 할게.
음, 음, 그래. 와서 축하해줘.
<laughs> 당연하지. 가면 너무 좋을 것 같고. 그러면 이제 딸 둘 다 시집 보내면 안 서운하겠나? 응?
우리 딸내미가 보면 안 되는데, 하나도 안 섭섭해. <laughs>
아, 딸내미는 안 보는 걸로?
어, 어,
어, 그렇구나. 그래도 좀 서운한 것도 있을 건데, 며칠 전에도 여행 갔다 왔다며.
어, 어.
어디 어디 갔다 왔어? 응, 응.
청도, 청송, 영덕? 음, 너무 좋았어.
아, 저 경북 쪽으로. 좋은 시간 보냈겠네?
어,
주로 어떤 얘기 했어? 응?
어,
응,
첫날은 이래저래 하면서 지 어렸을 때 자라는 과정 얘기하고 그러면서 또 엄마한테 받은 상처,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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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엄마한테 받은 상처가 있어?
그런 얘기를 하더라고.
진짜?
그래서 막상 또 듣고 보니까 내가 참 부족한 엄마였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또 울기도 하고, 다시 또 껴안고 회복도 시키고,
응, 음. 딸 때문에 너무 잘했지 않나?
그런데 상처가 있어?
아, 그러진 않아요.
아, 엄격한 부분도 있었네.
그럼 내가 너무 엄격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좀 상처 아닌 상처를 받은 것 같아요.
음, 아, 엄청 후회하면서 키운 거 아니었어?
음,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
응?
또 나름 또 아이들 입장을 또 얘기를 들어보니까 잘한다고 했는데 그게 또 약간 상처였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 아이들한테 너무 미안했고, 그리고 그런 또 시간을 통해서 상처를 끄집어내고 그게 또 회복시키는 시간을 가져서 너무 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.
응, 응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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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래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아이들이 너무 잘 자란 거 아니야?
음.
적당히 너무 근데 잘 컸잖아.
<laughs>
너무 이쁘게. 그래도 막상 둘째를 또 시집 보내니까 시원한 것도 있지만 서운한 것도 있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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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섭섭한 것도 있지만, 우리 또 사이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, 너무 그냥 감사해.
음. 아, 진짜? 그럼 이 자리를 빌어서 사위에게 한마디?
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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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규야, 너무너무 고마워.
<laughs> 음. 딴짓 하지 말고 올 거니까. 응. 음,
내가 네 볼 때마다, 아, 진짜 든든하고, 아, 우리 다운이를 보내도, 진짜 한 점, 걱정할 일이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항상 하는데, 이때 동안 변함없는 모습, 그리고 하나님 닮는 모습 너무너무 든든하고 참 좋아.
음, 음, 음,
왕규야 사랑해. 우리 다운이 잘 부탁해.
음. <laughs> 사이 잘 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
<laughs>
<clears throat> 그러면 또 서운할 수도 있으니까 큰 사이에게도 한마디 하는 거 어때?
음.
그 사이?
아이고, 우리 큰 사이 정이야.
예. 이름이 정희. 여자 이름이다, 그지?
아이고, 우리 식구 된 지 이제 1년 됐는데, 진짜 변함없는 모습으로, 아들 같은 모습으로, 든든한 사이로 있어줘서 너무 고마웠고, 그리고 한 소리하고 이렇게 정말 예쁘게 살아가는 모습 보여줘서 너무너무 고맙다.
음. 아, 음. 와. 음.
사랑한다.
아, 너무 좋겠다.
<laughs>
그러면 또 빠질 수 없지. 남편에게 한마디.
아이고, 참말로.
<laughs> 남편에게, 왜냐면 오늘 생일이니까 또 남편이 또 많이 축하해주고 그럴 거니까.
<laughs> 음, 소리 아빠, 참, 우리 딸내미, 거의 30여 년 동안, 진짜 키운다고 고생 많았어요.
응, 응.
우리 두 딸 좋은 짝 찾아서 가는 거 너무 하나님께 감사하고, 이제 남는 당신하고 나, 노후의 삶이 풍성한 삶이 되길 바래요.
아유, 음, 음,
서로 사랑하고 건강하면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삽시다.
음.
<laughs>
말을 어쩜 이렇게 잘하는지 몰라. 바로바로 시켜도 거절하지 않고 바로바로 하는 멘트 정말 부럽네.
음, 음,
우리가 애들 장가 보내고 시집 보내면 인생 뭐 없대.
음, 음, 그래.
우리 친구들끼리 잘 지내고 자주 만나고 또 이렇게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나이 더 들었으면 나중에 맛있는 거 먹고 싶어도 건강이 또 안 돼가 못 먹는 경우도 많으니까.
그래, 맞다. 맞다, 맞다. 그럼. 음, 맞아. 이빨이 없어서 못 먹을 수도 있어요.
<laughs> 아, 옛날에 우리 엄마가 그랬다.
<laughs> 음, 어, 음, 음,
<clears throat> 정혜야, 네 이빨 있을 때 먹고 싶은 거 많이 먹어라. 나중에는 이가 없으면 그 말 진짜 했거든. 우리 엄마 지금도 그런다. 많이 먹으라고.
아, 맞아.
살찐 거 있잖아.
어, 그럼, 그냥 건강만 유지하면 된다.
그냥 신경 안 써야 될 것 같아. <clears throat> 내가 스트레스, 다이어트 한다고 하는데, 다이어트 한다고 안 먹는 게 더 스트레스야.
어, 어, 그래.
그냥 맛있는 거 먹고, 그렇게.
그럼, 음,
그래서 내가 오늘 생일을 맞아서 친구에게 <clears throat> 시를 한 편 들려드리려고 시를 준비했는데, 잘 들어봐.
음, 고마워. 잘 들어볼게.
목소리를 좀 가다듬고 하면 생일을 맞은 친구에게 시낭송을 한번 하도록 낭독으로 여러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,
생일을 맞은 그대에게.
음. <laughs>
홍수희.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 바로 오늘 태어난 사랑스러운 이여. 밤하늘의 별처럼 많고 많은 사람 중에도 당신은 오직 한 사람. 눈을 감고 가만히 생각해 봐요. 꽃들도 저마다 하나이듯이, 한낮의 태양도 하나이듯이, 당신은 이 세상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오직 한 사람이란 걸 얼마나 아름답고 신비로운 기적인가요? 당신은 축복받아 마땅한 사람. 온 세상을 당신께 드립니다. 산과 바다 이 기쁨 모두 당신께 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와, 시가 멋지다.
오늘 막 검색하면서 찾아보니까 이 시가 너무 또 마음에 와닿고 또 생일을 맞은 친구에게 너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마음에 들어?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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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의 선물이다.
어떤 선물보다 더 큰 선물은 <laughs> 우리가 이렇게 놉니다.
그럼. 어, 어, 그렇지. <laughs> 고마워.
<laughs> 한번 너무 괜찮지?
어, 너무 좋네.
니도 한번 해볼래?
내 그냥 좋은 부분만 한번.
한 번만 너에게.
당신은 축복받아 마땅한 사람, 온 세상을 당신에게 드립니다. 산과 바다 이 기쁨 모두 당신께 드립니다.
당신께 드립니다. 이거 너무 좋지.
너무 좋네.
그래서 <clears throat> 나이 들어갈수록 친한 좋아하는 친구와 함께 이렇게 시간 보내고 이렇게 하는 게 큰 행복인 것 같아.
아이고, 음, 음, 음. 그럼, 그럼.
그지? 일단 먹자.
그래, 고마워.
<laughs> 먹고 <clears throat> 이제 이거 다 먹고 이제 또 차도 마시면서 또 좋은 시간 보내려고 하거든요.
<laughs> 음, 음,
여러분 이제 인사하고 우리 또 이제 마무리할까?
음, 음.
주정애 시에 물다 한마디 하고 마치는 걸로. <laughs>
주정애 시에 물들다를 사랑해주신 구독자 여러분, 이제 봄이 시작합니다.
네, 따뜻한 봄.
희망찬 봄 맞이하시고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라봅니다.
<laughs> 예, 주정애 시에 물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<laughs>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